지난 한 해 부산에서 총 2천여 건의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그중 480여 건이 전기 화재였습니다. 첫 번째, 전기 단락에 의해서 먼지나 이런 주변 가연물에 착화가 가능한지 하겠습니다. 아크가 발생할 경우에 스파크가 주변으로 튑니다. 먼지나 이런 가연물로 옮겨 붙어서 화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멀티 콘센트를 가전제품에 꽂아 놓은 상태에서 멀티 콘센트에 수분이나 먼지가 침투됐을 경우에 지금 극간에 지금 전기가 지금 통전되면서 고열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접한 내리면 되는데요. 마지막 실험은 가전제품 연결 전선이 방문이나 그러면 가전제품 밑바닥, 그럼 벽면 사이에 압착 손상되는 경우 전기 화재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전선 주변에 먼지 등 가연물이 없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깨끗하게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 수분이나 먼지가 침투될 수 있는 곳에 두지 마시고, 그리고 만약에 먼지나 이런 게 많이 있을 경우에는 청소를 하시는 게 또 화재 예방의 지름길입니다. 전선은 방문이나 그 다음에 서랍장이나 바닥, 벽면에 끼어 있지 않는지는 항상 확인하시고, 만약 끼어 있다면 일정한 거리를 두시는 게 시민들 안전을 위해서 가장 중요합니다.